단계를 보시면은 뭐 괜찮은 단계였다가 이제 잠깐 부었다가 잘 빠지는 단계로 왔다가요. 2부터는 이제 부었다가 잘 빠지지도 않고 막 무겁고 아프고 쑤시고 해서 이때부터는 적극적인 재활 치료가 꼭 필요한 상황이 되고요. 이게 더 방치가 되면은 섬유화가 되고 염증 발생이 되고 피부 또 변하게 되고 관절도 굳게 되고 하는 이런 말기까지 진행하게 됩니다. 그 스테이지 2부터 이제 림프 치료를 하라고 돼 있는데, 저 같은 경우에는 스테이지 1, 조금이라도 이제 부종이 발견되고 갑갑하고 문제가 조금이라도 생겼을 때 이런 그 ICG 검사와 같은 그 조기에 발견할 수 있는 검사를 해서 림프 흐름이 확실히 떨어졌다, 그 림프 저기가 고이기 시작했다라고 판단되면 빨리 치료를 하는 것이 더 맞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스테이지 3 돼가지고 뭐 포기하고 살고 뭐 이런 분들 많은데, 그게 이런 수술적, 이제 나중에 강의하실 수술적 치료나 이런 걸 통해 가지고 포기하지 않고 다시 스테이지 3, 1, 뭐 0까지는 안 되더라도 한두 단계가 좋아져서 그 어떤 희망을 찾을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이 있어서 이런 강의를 준비하게 됐습니다.